받고 유주키님 거 보도록 할게요.
또 없는 전투를 준비해라. 살고 싶다면 말이지.
은지몽지. 사람 좀 봐야겠다. 호두정. 아, 이 조합이야? 이거 진 거예요? 이긴 거예요?
사원이 열리기까지 10초 남았다.
이겼어요?
5, 4, 2, 1.
5분 빠르게 하고 처음엔
자, 가서 치고받고 싸우거라.
좀 보도록 하죠.
시간은 흐르고
여기서 잘 안 싸운 건 잘한 것 같아. 상대방이
느껴진다. 알 수 없는
잘 잘랐죠.
기선제압. 느껴진다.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일단은 여기서 잘 잘랐으니까 이걸 바탕으로 경험치를 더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경험치 차이가 다 좀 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 여기서 약간 너무 앞으로 가셔가지고 노바 때문에 갱당해가지고 경험치를 좀 밀린 것 같아. top 쪽에서.
영웅이 쓰러졌다.
그래도 어느 다 잘 따라가네. 그래서 이거 킬로 해가지고 잘 따라가네요.
좋아. 우리의 마법이 성에
원래 킬 딴 거 아니었으면은 top 쪽 여기 때문에 경험치 밀렸었을 거예요.
수병들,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근데 킬 딴 건 참 잘 플레이한 것 같네요. 여기서 욕심 안 부리고 한쪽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직 3대 3이니까 레벨이. Top 먹었고 여기도 먹던 거 하니까 이게 좋은 플레이가 됐죠, 결과적으로. 여기서 경험치만 먹어주면은 죽지 않고, 여기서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이씨, 안 죽었죠. 그리고 역으로 안 죽으니까 역으로 따이죠, 당연히. 이거 참 잘한 플레이가 됐어요, 결과적으로.
그리고 결과적으로 케리건을 이용한 바탕으로 이득을 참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이 두 개를 다 챙겨가네요.
영웅이 쓰러졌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두 명을 땄잖아. 땄는데 이 bottom 경험치 누가 먹으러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좀 이게 좀 아쉽네.
사원의 마법이 이제 잠들 것이다.
bottom 경험치가 아까부터 조금씩 잃고 있거든요.
까지 느껴진다. 알 수
두 명 땄었기 때문에 5대3 상황이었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콜이 안 되시는구나. 이거 제가 말씀하실 때 이거 콜 좀 하셔야겠는데, 유주키님이? 콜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은데. 누구 어디 가달라 이거 이런 거 좀 해야겠는데. 그리고 여기서 이거 잘 맞췄네요. 따야죠, 이거 무조건. 오케이. 잘 땄다. 아눕 같은 경우는 저런 식으로 잠복 공보가 빠지면은 진짜 몸이 약해요. 그래서 이게 녹아버려요, 이렇게. 근데 이거 리리는 따나? 따네요. 나이스.
영웅이 쓰러졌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킬을 땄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득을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킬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서 레이너가 bottom을 먹고 있기 때문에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는데 확실하게 3명을 땄기 때문에 이득을 가져간 거죠. 쟁취한 거죠. 약간
영웅이 쓰러졌다. 영웅이 쓰러졌다.
따긴 했는데 좀 아쉬운 플레이가 나왔네요. 땄죠, 이것도.
영웅이 쓰러졌다.
자, 잘 백업을 잘 갔네요, 여기서. 그래서 잘 먹고 있고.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이제 여기서 한번 쇼부가 좀 열리겠네요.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여기서 다 내려와야죠. 아서스가 피가 좀 애매해서 집 갔다 와야 됐네. 샘 먹거나. 그래서 상대방도 여기서 늦게 시작했으니까 뭐 개찐 도찐이 됐네요, 결국은. 거성박명수님 어서오세요. 자, 내가 봤을 땐 이거를 진짜 상대방이 잘 생각을 한 게 이거를 포기를 하고 top 쪽으로 갔죠. 이러면은 그냥 우주를 가거나 아니면은 똑같이 요새를 한 개 더 밀면은 좋은 플레이가 될 것 같아요. 여기를 포기하고 그냥 포기한 건 진짜 여기 빨간 팀이 진짜 잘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 이거 밀고 이걸 밀거나 아니면 우두 가야죠. 그쵸? 이게 정석적인 플레이죠, 이게. 하늘사원에.
요새를
그리고 이거 먹고 바로 5고까지 먹어주면 좋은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10렙을 먼저 찍었기 때문에 충분히 먹겠죠.
사람의 마음이 사그라지지.
오케이, 잘 먹었네요. 여기까지 먹어야죠.
요새를 박살냈다.
이거 들어가는 건 조금 오바인 것 같고, 그냥 이걸 챙겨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안 챙기네.
내 백성들 복수를 하게.
상대방 top에 두 명이나 있어도 챙기고 막으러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잘 빠져나간다. 따나 이거? <laughs> 은지뭉지. 잘 잘랐죠. 그래도 전 전체적으로 자르는 플레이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느껴진다.
근데 아쉬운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라인 경험치라든가 이런 콜이 좀 덜 돼가지고 그런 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라인 경험치까지 챙겼으면 11kill이나 앞섰는데 경험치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요. 근데 이게 다 라인 경험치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진작에 가져갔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아까 이득을 더 보지 않았을까 싶네요. 로밍 조합으로 올인했어요 그냥. 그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죠. 여기서 한타를 보도록 하죠. 오케이, 잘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잘 안 맞았네. 오케이, 좀 잘 들어갔고 요새까지 밀고 나이스 했네요 한타가 여기서.
요새를 파괴.
자, 여기서 잘 먹어야죠 이제 사원을. 근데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욕심 부리지 말고 한 사원 하나만 먹는 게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두 명이 있고 top mid 쪽에 세 명이 포진이 돼 있죠. 상대방도 마찬가지고.
파랑팀이 요새를 박살냈다.
근데 여기 있는 줄은 이렇게 맵에 보였으니까 일단 경험치를 좀 챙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다가 레이너 잘렸네.
영웅이 쓰러졌다.
잘 잘랐죠. 근데 레이너가 너무 앞라인에 있는다. 너 좀 사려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레이너.
요새를 파괴했다.
수묵형님 어서오세요. 여기서는 잘 살리나? 오케이, 살았네요. 오케이, 천보 잘 들어갔고. 여기서 솔직히 노바가 잘린 게 오바였어요. 제가 봤을 땐. 잘 자른 것도 있지만 노바가 좀 더 뒤에 있었어야 됐을 텐데, 결국 그러면 이런 결과적으로 두 개를 다 가져가네요. 이득을 엄청 많이 봤죠.
내
이것도 다 가야죠. 이것도. <clears throat> 이거 줄 필요 없죠 솔직히. 잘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입구까지 열면 좋죠. 안 열고 그냥 가네요. 특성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뭐 그냥 집에 가는 판단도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레이너 특성 뭐냐? 저거는. 그리고 나눠서 정글 먹는 것 좋은 플레이고. 이게 계속 비네. 계속 경험치가 빈다. 저거 먹긴 하는데 15kill 대 1kill인데 경험치 차이가 이 정도밖에 안 난다는 거는 진짜 경험치 수급이 안 된다는 건데 계속 비네 경험치가. 그래도 오, 잘 잘랐다 이거. 상대방이 좀 멘탈이 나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로밍에 당해가지고 무난하게 이거 가져가죠 이러면. 원래 로밍이 한번 당하기 시작하면 계속 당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멘탈이 나간 것 같아요. 또 여기서 또 잘릴 뻔했어 레이너가. 오, 아 이거 저거 불덩이 장애 진짜 세구나. 잘 잘랐죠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상대방이 실수를 한 게 모여서 한 번에 확 밀 거면 밀었어야 되는데 어중간하게 이렇게 있다가 잘린 것 같아요. 우드를 막으러 갈 거였으면 막으러 가면 좋았는데, 아니면 성체를 밀 거면 5명 다 가서 밀든가. 여기는 어차피 밀리는 거니까. 좋은 플레이가 나왔네요. 그리고 뭐 사실상 역전이 불가능한 게 됐죠.
빨강 팀이 공격당하고
보죠. 잘 빠져나갔고 잘렸죠 이거. 오, 잘 살렸네. 잘릴 것 같아 저거. 그쵸. 여기서 포지션이 되게 안 좋았었네요. 여기서 역전각 잘하면 나올 수도 있었겠네요 여기서. 근데 성체가 이미 두 개나 밀린 상황이어서 집을 막으러 갈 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더 못 민 거죠. 빼야죠 여기선. 켈타 딜량? 켈타 딜량 23,000. 독보적이죠 진짜로. 켈타 딜량이 진짜 세요. 말도 안 돼. 여기서 켈타 없었는데 들어간 거 또 오버했던 것 같다. 근데 결과적으로 레벨 차이가 많이 나서 이기긴 했는데 잘 싸웠네요 그래도. 레이너가 너무 잘 잘리네. 잘했죠. 켈타 딜량이 독보적이에요 진짜로. 켈타 딜이 내가 이게 보니까 이거 켈타 그냥 무조건 가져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켈타는 제이나처럼.
영웅이 쓰러져 빨간 팀 전멸.
켈타 특성 보세요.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이렇게 찍으셨네요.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이렇게 찍으셨어요. 일단 20렙 이거 먹으면 20렙 찍히죠. 잘 걸었는데 아쉽다. 호응이 없었어.
저희도 결과적으로 게임이 무난하게 이기는 각이죠. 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솔직히 하늘사원에서 이 정도 벌어졌으면 이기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상당히 로밍을 주로 해서 상당히 잘 자른 것 같아요. 네, 이제 비번만 나오면 되죠. 이제
공격받고 있다.
삐선님 어서오세요. 이제 무난하게 그냥 골렘 먹고 게임 끝내면 되죠. 네, 무난하게 이겼네요, 이거는. 전혀 위험 하나 없이 그냥 무난하게 이긴 편이네요. 보도록 하죠. 아누비 이게 좋아졌어. 원래 예전 같으면은 저거 쿨이 있어서 좀 느렸을 텐데. 와, 이거 말이 안 돼. 계속 쫓아가. 와, 길 봐라 진짜 켈타. 저 말이 돼? 켈타가 뒤 양념 해놔가지고 캐리건이 마무리했죠. 좋은 플레이가 나왔어요. 약간 근데 아서스님이 약간 너무 잘렸다. 뭐 물론 그냥 이긴 거니까 상관없는데. 뭐 여긴 딱히 말해줄 게 딱히 없는데 다 잘한 것 같아요. 약간 포지션만 좀 더 신경 써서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끔 보면 포지션이 좀 안 좋은 분이 약간 이분하고, 이분이 좀 포지션이 좀 안 좋아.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
에, 그쵸. 지금 포지션이 노바님이 포지션이 좀 안 좋고, 그리고 아서스님이 아까도 이쯤에서 나왔었는데 좀 중간에 잘리는 게 있었어요. 잘린다기보다는 궁 믿고 너무 앞으로 가다가 녹아버리는 현상? 예, 캐리건은 이따가 할 것 같은데.
그리고 아니면 태사님이 막 자기 딜에 뽕 취해가지고 좀 더 앞으로 가는 이런 거 좀 줄이면 되겠다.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뭐 딱히 보완할 건 없고요. 그냥 WE만 잘 맞히면 될 것 같아요. WE 충분히 잘 맞히셨는데 좀 더 정교하게 맞히시면은 대회에서도 충분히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로밍 다니는 거 있잖아요. 로밍 다니는 것도 좋은데 챙겨야 될 때는 좀 챙길 CS를 조금 사람들한테 좀 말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까 보니까 20kill 차이 나는데 레벨이 1레벨 차이밖에 안 난다는 건 진짜 엄청나게 손해를 많이 봤다는 거예요. 라인 경험치가. 그러니까 그거를 좀 줄일 필요가 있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손해를 많이 봤다는 거예요. 거의 라인 경험치에서. 그거 정도? 뭐 다 진짜 전체적으로 다 잘한 것 같아요. 나름 경기 수준도 높았고. 근데 상대편이 조금 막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레이너가 너무 너무 많이 끊겼어, 솔직히. 근데 전체적으로 다 잘하신 것 같아요. 하여튼 녹화 종.